사과는 말이 아니라 돈으로 해야죠. 그거 달라는 소송이니까 그렇게 알고 준비하세요. 두근이 영상툰. 저와 같은 회사에 다니는 직원이 한 명 있어요. 나름 친하게 지내며 식사도 몇 차례 같이 하는 등 친하게 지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업무가 너무 더딘 거예요. 중간에서 일처리를 늦게 해주니 퇴근 시간이 다 돼서 보내주는 일감에 제가 야근하는 경우가 반복적으로 생기고 불편했기 때문에 일처리 좀 빨리 해줄 수 있을까? 서류를 다섯 시 반에 가져다 주면 내가 여덟 시까지는 야근을 해야 해서 그래 하고 이야기했더니 그 말에 어지간히 자존심이 상했나 봐요. 처음 며칠을 불러도 대답을 안 하더니 조금 지나서는 회사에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더군요. 나여주 대리 유부남이 너 과장님하고 매일 같이 야근하는 거 알아요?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래. 어제는 무슨 다 드러나는 옷 입고 술집 같은 데 가더라. 또 어디 가서 유부남이나 꼬시러 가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퍼뜨리고 다녔나 봐요. 제가 모르는 회사 직원 단톡방까지 만들어서 있지도 않은 거짓말로 저를 완전 쓰레기처럼 묘사해 거짓말을 퍼뜨렸어요. 처음 그 한 사람이 거짓말로 모함했는데 시간이 지나자 그 단톡방에 있는 사람들이 서서히 동조하기 시작했나 봐요. 그러더니 다들 저를 기피하기 시작하더군요. 언니, 다른 팀원들이 단톡방에서 이상한 소문 흘리고 다니던데 언니 알고 있었어요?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골치가 아파 죽겠다. 자기들끼리 수근수근거리고 업무 협력해달라고 찾아가도 대답도 제대로 안 하다가 뒤통수에다 대고 더러운 년 이딴 소리 지껄여대서 일도 제대로 못하겠어. 뭐라고요? 너무 심한데? 부장님께 말해봤어요? 보고도 해봤는데 말 몇 마디 하고 끝이었고 지나가면서 들으니까 자기들끼리 앉아서 이젠 부장한테도 꼬리를 쳤다느니 하나 보던데. 아, 그 말이 그래서 나왔구나. 언니, 내가 단톡방에 있는 거 다 찍어서 보여줄 테니까 상부에 싹 다 보고해요. 이거 직장 내 괴롭힘이라 무조건 징계 나올걸요? 친했던 동기 대리가 그 사람들의 단톡방 메시지를 전부 저에게 보내줬어요. 아주 다양한 헛소리로 저를 욕하고 있더군요. 변호사분을 찾아가 상담도 받아봤더니 정도가 심해 명예훼손으로 고소가 가능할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 말씀대로 진행했고 단톡방 멤버들은 경찰 조사를 받게 됐어요. 끈끈이 뭉쳐서 있지도 않은 사실로 저를 욕하던 그 톡방의 사람들을 웃기게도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게 되자 난 구경만 했어요. 너 대리가 내 폰 가져가서 썼어요. 거사원이 봤다 그랬잖아. 저기 경찰 아저씨 맞장구만 쳤는데 이게 죄가 돼요? 하며 서로 자기는 한 게 없고 남 탓이라며 다들 사분오열돼서 싸우고 있더군요.
뭘 서로 욕하고 있는지 모르겠더군요. 어차피 평등하게 전부 다 고소하고 처벌하고 소송까지 다 할 건데. 정식으로 경찰이 움직이고 회사에도 알려지게 되자 가해자들은 새벽에 제 집 앞까지 찾아와 문을 두드려대며 사과할 테니 합의해주세요! 하고 소란을 피우고 새벽에 경찰 불러서 쫓아내는 등 아주 난장판이었어요. 언니, 잠깐 이리 와봐. 응? 알았어, 잠시만. 하고 다시 동기대리가 부르길래 가봤더니 새로운 톡방을 보여주더군요. 와씨, 나 요즘 그 인간 끝까지 안 받아주는 거 있지? 진짜 독하다 독해. 맞죠? 저도 전화, 카톡 몇 번이나 했는데 한 번을 안 받더라고요. 나는 새벽에 자기 집 앞까지 찾아갔잖아. 문 앞에서 몇 번을 불렀는데 나와보지도 않고 경찰 불러서 내쫓더라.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저렇게까지 독하게 나오냐? 지는 살면서 험담 한마디도 안 한대? 왜 우리한테만 난리야? 지금 하는 것만 봐도 왜 욕 들어 처먹었는지 뻔히 나오는데 그걸 몰라서 저러잖아요. 사과도 하지 말 걸 그랬어요. 합의도 안 해주는데 왜 사과했는지 모르겠어요. 자존심 상해. 이런 톡들이 주르륵 나오더군요. 야, 여긴 또 어떻게 들어갔어? 내가 단톡방 파놓고 기다리고 있었어. 얘들 분명 고소당한 애들끼리 모여서 언니 욕하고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한치도 예상을 안 벗어나나 몰라. 여기 것도 다 캡처해줄 테니까 필요하면 말해. 결국 몇몇은 벌금형이 나와서 진짜 전과가 생기게 됐어요. 그때쯤 변호사님께서 연락이 와 민사소송을 통해 위자료도 청구할 수 있을 듯 합니다. 하고 말씀해 주셔서 그것도 그대로 진행했어요. 여주씨, 이건 또 뭐예요? 저번에 법원 갔다가 벌금도 내고 다 했는데 또 남았어요? 벌금은 나라에 내는 거고요. 제가 피해본 것들은 아무것도 못 받았잖아요. 그것들도 피해보상 받아야겠죠? 사과했잖아요. 사과는 말이 아니라 돈으로 해야죠. 그거 달라는 소송이니까 그렇게 알고 준비하세요. 사과한다고 찾아와 놓고 안 받아줬다고 내가 독하다 또 욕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독하게 해드리는데 문제 있어요? 결국 가해자들에게 피해 보상금까지도 받아내게 됐어요. 변호사님은 소송 결과와 함께 가해자들에 대해 엄중한 조처를 해달라는 내용 증명을 회사에 보냈고, 가해자들은 타지사 발령과 감봉, 직급 강등 등 다양한 처벌을 받고 다른 곳으로 떠나거나 그만두고 나가버리게 됐어요.